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저희 삶의 여정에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마더와이즈와 준비하는 이 식탁을 통해서 청취자분들의 각 가정의 영적인 식탁이 주님 안에서 풍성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마더와이즈의 성경 공부 교재 중 동행 교재와 함께하겠습니다. 전도서 말씀을 통해 위기와 고난 속에서 인생의 참된 의미를 배우고 하나님을 더 깊이 고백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동행 성경 공부. 오늘은 오과 첫 번째 시간이고요. 교재 오과 첫 장을 넘기면 솔로몬이 전하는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그 메시지를 보며 시작하겠습니다. 지혜, 말, 여성, 재물은 내가 깊이 연구한 주제들입니다. 이 주제에 관해 깨달은 몇 가지 교훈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마도 이 교훈은 불필요한 어려움을 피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나는 옳은 방향이든 나쁜 방향이든 이런 일들을 즐기고 경험해 보았습니다. 말이나 관계, 재물은 우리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남아있을 것이므로 지금 우리가 지혜롭게 잘 관리해야 다음 세대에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내가 보여주는 길로 잘 따라오기를 바랍니다. 네, 교재 오과를 시작하며 나오는 솔로몬의 메시지였습니다. 마더와이즈 동행, 인생의 겨울에 만나는 하나님. 오과, 어떻게 자원을 관리하고 상속자를 준비시킬 것인가. 교재 이백칠에서 이백이십일 페이지, 인천 석천제일교회 이경숙 사모님의 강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과 어떻게 자원을 관리하고 상속자를 준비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도서 사 장, 오 장, 육 장을 통해 솔로몬의 지혜를 살펴볼 텐데요. 전도서 사 장 일 절에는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라고 했습니다.
억압은 어떤 것과 같은가요? 억압된 자에게 눈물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억압된 자일 수 있습니다. 직장의 지위 때문에, 부부관계 속에서 또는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즉 자녀가 왕따나 학교 폭력이나 괴롭힘 등으로 고통당할 때, 또는 질병으로 아픔 속에 있거나 자녀가 불순종이나 방탕으로 방황할 때 이 모든 것이 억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적절한 위로가 필요합니다. 함께하여 위로해주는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억압받는 자의 눈물은 실제입니다. 때때로 여러분의 역할은 억압받는 자를 위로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일 절에서 사 절 보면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억압 아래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뢰는 전폭적으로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대고 하나님의 힘에 의지해서 지나가게 해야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인생의 겨울이 억압이나 괴롭힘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신뢰를 두고 주님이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시든지 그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합니다. 또는 여러분이 위로자의 역할에 있다면 그들을 안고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이끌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기에서 또다시 우리의 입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입술의 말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라고 했습니다. 솔로몬은 여러 가지를 이야기했는데요. 전도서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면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럴 때에는 첫째, 생각 없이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말하는 데 있어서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스스로 입의 말을 지켜야 합니다. 좋은 경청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통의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것이지요. 삼 장에서 말에 대해 배운 것 같이 언제 조용히 침묵하고 귀를 기울여야 하는지 살펴야 합니다. 드니즈의 남편은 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귀와 하나의 입을 주신 이유가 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의 두 배를 들어야 한다는 것이다. 경솔하게 말하지 말아라. 조심해라. 말과 생각을 편집하는 것을 조심해라. 성급하게 말하지 말아라. 입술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 말을 적게 하라. 우리는 말을 너무 많이 한다. 라고 강조하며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전도서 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했습니다. 은신처 신학에 대해서 들으신 분이 있을 텐데요. 일, 이 차 세계대전 때 남자들이 총알이 날아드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제발 저를 여기서 살아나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약속을 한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안전하게 집에 도착하면 그 서원을 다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솔로몬은 여기서 조심해라. 만일 하나님께 또는 다른 사람에게 약속했으면 지켜야 한다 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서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지혜를 끼치게 하라 했는데요. 또한 우리는 올려주고 세우고 용기를 주고 위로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물론 때로 교정하는 말이나 증명하는 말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시간에 우리는 우리의 말을 편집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말해야 하는지 조심해야 합니다. 그냥 막 내뱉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위해 기도하면서 온전하게 행해야 합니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된 마더와이즈.
마더와이즈.
하나님 말씀에서 지혜와 자유, 회복을 경험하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동행 성경 공부를 하고 계시는 어머니들의 묵상 나눔 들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나입니다. 해뜰님, 통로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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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이 시간에는 어, 자신이 정신적으로 억압을 받는다고 느꼈을 때와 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에 대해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 통로님은 정신적으로 억압받을 때가 있으셨나요?
전에 복음 제한 지역에 가서 살 때 외국인이 그 나라에 거주하기 위해서는 합법적인 신분을 위해서 전문 직업이 있어야 했거든요. 그곳 학교 측과 저희가 처음 채용을 위한 계약을 할 때인데 예상은 했지만 이해되지 않는 그런 금지, 제약, 통제가 있고 또 감시도 뒤따르고 언제 추방될지 모르는 그런 이방인으로서의 안정적이지 않은 그런 대우를 받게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주님 다 따를 때 당연히 핍박도 따르는 줄은 알지만 처음에는 그것이 눌림이 되어서 두려움, 위축 등이 생기고 늘 가슴 속에 그 깊이 답답함이 항상 있었어요.
네. 그렇다면 우리 통로님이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우리 나눠주세요.
음. 그냥 권력의 힘이 누르는 그 답답함 속에서 새벽마다 교정을 돌면서 우리가, 우리 부부가 한 거는 그곳을 축복하면서 기도했어요.
네.
이렇게 한숨 같은 그런 기도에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하시면서 내 편에 서 계심을 일깨워 주셨고 또 용기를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우리를 채용하신 분도 또 우리를 그만두게 하실 수 있는 분도 어, 그들이 아닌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며 자유할 수 있었어요. 어, 그 땅 그들 가운데서 복의 통로 또 복되게 하시길 원하시는 그분의 마음을 부어주셨고 또 그래서 그들을 자녀로 품고 그 학생들을 그리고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맞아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 결국 그 일을 하고 계시는 주님을 우리가 신뢰하며 기도로 나갈 때 예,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아멘.
아멘. <laughs> 예, 해뜰님은 어떠신가요?
<laughs>
벌써 십 년 전에 당시 초등학교 삼 학년 되기 바로 직전 봄방학에 저희 아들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아이는 숨이 넘어갔고 응급실로 호송되어 다시 심장이 뛰고 인공호흡기에 의해 숨을 쉬게 되었는데요. 아이는 다시 살아나 따뜻해졌고 잠을 자듯이 보였지만 자가호흡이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의료진은 희망이 없는 상태라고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러나 아이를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제 목숨을 내주고 싶었지만 너무 무력했고 이 모든 상황이 제 잘못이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매일같이 마음속으로 주기도문을 되뇌이며 순간을 붙잡으려 했지만 저를 에워싸는 압박은 견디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아이 친구들의 어머님들을 중심으로 중보 기도팀이 꾸려지고 저희를 잘 아시는 분들이 아니어도 우리 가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시작하고 그 기도가 쌓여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 경로로 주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아이의 사고는 네 잘못이 아니다라는 말씀으로 위로해 주셨어요. 공동체와 함께 여호와 라파 하나님 치유의 힘을 믿음으로 십자가를 붙잡고 정말 열심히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아이는 사고가 난 바로 그 순간 떠날 수 있었지만 주님은 우리 가족에게 이별을 준비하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가슴이 미어지는 아이와의 이별은 저를 절망으로 밀어넣지만 우리 가족을 위해 중보기도와 여러 경로로 말씀을 주시는 공동체를 허락하셔서 이렇게 저희가 살아내게 하십니다.
네, 아들의 죽음 앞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극심한 고통과 눌림의 시간을 보내셨네요. 어, 저도 마음이 중보기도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마음에 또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또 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하고 계시는구나 어, 생각하게 되네요. 해뜰님의 마음이 주님 안에서 자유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아멘.
네, 힘내시고요.
아멘. 아멘. 음.
네.
네, 저에게도 오랫동안 정신적으로 눌렸던 억압의 시기가 있었어요. 음, 남편이 교회에서 사역을 하는데 어, 교회는 가족들과 늘 함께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어, 남편의 어떤 일이나 상황들이 가족들에게 많이 드러날 수밖에 없고 또 영향을 어, 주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저는 인정의 욕구가 좀 <laughs> 강한 사람이거든요. 어, 남편과 제가 다른 사역자분들이나 또 성도들에게 어, 그래서인지 더 인정받고 싶고 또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어, 크지 않았나 어, 생각해 봅니다. 음, 다른 사람이 나를 대하는 태도나 언어 또 말투까지 상대방의 의도를 보기보다는 어, 내 기분, 기분이나 또 상황이 너무 중요했어요. <laughs> 말 한마디에도 감정의 기복이 너무 심했고 늘 불안해하고 또 눈치를 보며 지냈던 것 같습니다.
도저히 헤어날 수 없을 것만 같았던 그 상처와 마음의 눌림에서 어, 힘들어하고 기도하고 있을 때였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십자가의 용서를 보게 하셨고, 그때 나의 모든 짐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어, 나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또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나 스스로도 나를 용납하게 되었어요.
음. 음.
아멘. 음.
지금도 마음의 눌림이 있을 때면 나의 의로 판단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이 나의 억압받는 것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멘.
아멘.
함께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사랑의 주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안에서 참된 위로와 소망을 누리기 원합니다. 또 주변에 고통당하는 이들을 도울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위로하고 그들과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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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오늘은 마더와이즈 동행 교재 오과 어떻게 자원을 관리하고 상속자를 준비시킬 것인가 중에서 첫째 날 일과 심리적인 학대 극복하기, 둘째 날 말에 대한 강의와 묵상 나눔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마더와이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건강한 한 주 보내십시오.